야!
야, 이제 와.
아우, 사람이 많이 있어.
오, 바나나. 편의점 사람 많지.
어.
빨대는?
빨대 여기 내가 까왔어.
어, 까줘.
까져 있던 거 아니야? <laughs> 네가 해.
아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아우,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.
뭐? 너 뭐 하는데 평소에?
나 그냥 집에서 있지.
알바하고?
어, 알바하고.
나도 오늘 알바 겨우 빼고 왔다.
오이! <laughs> 오이!
짠하자, 빨리 껴.
어, 아, 잠깐만. 근데 너 원래 알바 못 뺀다 하지 않았어?
근데 그냥 오늘 중요한 일 있다고 하고 뺐어. 나도 여유 있게 살아야지.
이.
짠. 완전 봄이다, 봄.
그러니까.
와, 우리 한 4년 전에 왔던 것 같은데? 기억나지? 16 또래끼리.
어, 맞아. 그때 딱 20살이었는데.
내 애들이랑 많이 안 친했는데. 다른 애들이랑.
나는 너랑 좀 안 친했던 것 같아.
<laughs> 짜증나. 아, 서로 다른 기억을 가지고 있네.
<laughs> 어, 그러니까. 되게 좋은 추억인가 봐요.
아, 나는 그때 좋았는데. 와, 4년 전.
그러니까.
4년 전 기억나? 그냥 4년 전에 너가 기억나?
응? 어. <laughs> 당연하지.
난 별로.
진짜?
왜냐면 나 한 게 없어.
근데 나도 상관없어.
그치?
그냥 학교만.
그래 보여.
<laughs> 아니, 그래? 아, 근데 학교만 열심히 다녔어.
학교 열심히 안 다닌 것 같은데.
아니, 그때는 되게 학교 막 무조건 뭐 행사 있으면 참석하고 막 이러는데 이제는 복학생이라서 아무 데도 끼울 수가 없다.
음, 음. 와, 20학번이네. 너 20학번이랑 같이 수업했겠네.
아, 진짜 대박이다. 내가 뭔가 딱 새내기 때 1, 2학번이 엄청 높아 보이고 막 헉!
음. 아, 1, 2.
1, 2학번?
어.
막 약간 이랬는데 이제 20학번이 나를 그렇게 볼 거 아니야. 근데 사실은 우리 막 그렇게 어른 안 같지 않아? 어?
응, 나 아직도 나 고등학생 같아.
어른 안 같아. 어, 생각은 그래.
아, 생각이라니. 아, 우리 엄마가 나 이렇게 웃지 말라 했는데.
<laughs>
<laughs> 꼴보기 싫대. 어, 너도, 너도.
아, 나는 귀여워.
아, 우리 진짜 너무 아직 학생 같아. 아, 넌 학생이지?
나 학생이야.
아, 난 졸업했잖아.
졸업하니까 어때?
어, 똑같아. 나는 이제 졸업하면 약간 어른인 것 같잖아.
응.
그냥 20살 같아.
응? 근데 20살도 어른이야.
아, 그러네.
근데 졸업하니까 뭔가 좀 어때?
어,
사회인 같아?
아, 회사를 다녀야 <laughs> 사회인 같지.
아니, 나름 그래도 너 학원에서 일하잖아.
어, 근데 그냥 똑같아. 뭐, 자랑할 것도 없고, 그냥 다니는 거지 뭐. 아, 진짜. 아, 너는 그래도 복학하면은 아직 학생이라는 그런 게 있잖아.
응.
아, 근데 지금 당장은 그런데 뭔가 딱 알지?
음,
지금은 아, 지금 뭐 하세요? 이렇게 하면 아, 저 학생이에요. 이렇게 하는데 딱 1년 뒤 딱 졸업하고 만약에 취업 못했다 하면 아, 뭐 하세요?
그치. 어.
하면 <laughs> 그냥 준비요. 이렇게 해야 되잖아. 나 이게 너무 싫어.
아, 저 카페 알바요.
아, 왜? 카페 알바생 무시하세요?
어, 아, 너 카페 알바 너 잘생긴 사람 자주 오니까 하는 거잖아.
<laughs> 어. 네, 야, 낙이야.
아, 난 뭐하냐.
맞아, 너 군대 가려고 했잖아, 원래.
아, 나 그거 붙지도 않았는데 엄마가 합격했다고 다 말하고 다녀가지고 사람들 볼 때마다 아파트 저번에 어떤 아줌마가 너 군인 한다며? 그래서 누가 그러셨어요? 그래서 너네 엄마가. 그래서 저 떨어졌는데요.
너 다시 준비 안 할 거야, 그래서?
아, 근데 모르겠어. 아, 근데 일단은 3, 4 다시 시험 보기에는 내가 너무 나이가 많아가지고.
응? 나이가 많다고?
응, 야, 나 작년에 시험 봤을 때 내가 나이 제일 많았어.
아, 진짜? 그거 다 어릴 때부터 준비하는 건가, 그거를?
그치? 왜냐면 그게 편입학교니까 2학년?
어,
1학년, 2학년이 보는데 나는 4학년 때 본 거잖아. 그러니까 조금 늦었지. 그래서,
아니야.
근데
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거래.
그냥 늦었네.
<laughs> 아니야. 아, 근데 너가 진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은 다시 해야 되지.
아, <laughs> 아, 근데 모르겠어. 그때는 이제 나도 졸업하기 직전이라서, 아, 진짜 뭐 해보지 하다가 좀 우리 주변에 군인이 많잖아. 나는 유독 많아. 그래서 막 사촌 언니한테도 얘기 듣고 주변 언니들한테도 얘기 들으니까 여군이 되게 괜찮대.
응.
그래서 어, 나 한번 해볼까 하고 한 거지. 근데 떨어질 줄 몰랐지. <laughs> 약간 나는 내 인생의 계획을 내가 지금 여기 3, 4관 학교에 들어가서 이 군인 과정을 마치고 나는 프랑스에 가서 좀 왜냐면 내가 프랑스어과를 가려고 했었어.
오, 되게 구체적이었네. 음,
영문학과 나왔으니까 언어를 좀 하고 싶어서. 근데 그냥 계획이 다 틀어졌지.
어.
<laughs> 아, 갑자기 짜증나네. 왜 날 왜 떨어뜨려?
어, 그만했어.
아니, 귀여워서. <laughs> 내가 약간 내가 군인 하기에 좀 귀여워가지고.
어, 진짜 아찔해.
아찔, 아찔걸. 너는? 근데 너도 막 플리마켓이랑 의류? 의류 맞나? 그런 거 찾아봤잖아.
맞아. 아니, 우리 그 플리마켓 같이 했었잖아.
그래, 그때 너 완전 너가 다 찾아보고 옷도 막 우리 막 동대문 돌아다니면서.
맞아, 재밌었는데. 아니, 그때는 또 이제 유튜브로 뭔가를 해보자 약간 이런 거니까 결과물이 나오니까 엄청 재밌게 했잖아.
왜, 아, 맞아. 그치. 우리 유튜버잖아. <laughs> 카우, 블라드.
<laughs>
구독자 60명인가?
아, 우리 67명이야.
뭐 이렇게 많아졌어?
어? 두 명 줄었어.
원래 우리 누가 취소했네.
와, 근데 너가 의류회사 들어가면 진짜 멋있겠다.
와, 진짜 멋있겠다.
너 옛날에 쇼컷 했을 때, 지금 너 머리 쇼컷이긴 한데, <laughs> 완전 쇼컷 기억나지? 그때 내가 너한테 그랬잖아. 잘 나가는 회사, 아니? 회사에 잘 나가는 편집장. <laughs>
아니?
아니?
아, 근데 지금은 그냥 아무 회사나 가고 싶다.
아무 회사?
응.
그러면 봉사단체 이런 데도 괜찮아?
<laughs> 그래서 나가, 들어가.
그것도 회사잖아. 야, 말 잘해. 아무 회사나 가고 싶다며.
아니, 그게 아니고 뭔가 이제 딱 취업할 그 시즌이 되니까 아, 대체 어떤 회사가 나를 뽑아줄까.
그치. 어,
약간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지.
어, 탈락입니다. 이렇게.
어, 아, 이영희 씨 탈락입니다.
너는 만약에 회사 면접을 봤어.
응.
떨어졌어. 그럼 눈물이 날 것 같아?
아니?
거짓말.
<laughs> 아니.
넌 저번에 교환학생 뭐 면접 잘못 봐가지고. 신네요.
아니, 나 그때는 내가 진짜 열심히 했는데.
야, 그 회사 준비는 열심히 안 하겠냐? 그거보다 더 열심히 하지?
그러니까 어쩌라고.
야, 우리 울자고.
아, 그래, 울자.
으아. 와, 근데 진짜 친구들의, 막 내 주위 친구들은 이미 취업한 애들도 있잖아.
맞아.
근데 걔네들도 보면은 그냥 4개월 다니고 그냥 다 그만두고 워홀? 이렇게 다 가던데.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.
음.
그치.
아, 근데 진짜 뭔가 회사 다니는 친구들 보면은 뭔가 멋있어.
음.
되게 사회인 같아.
아, 그치. 막 그 회사 사원증 달고.
맞아, 맞아. 딱 그 점심시간에. 뭔지 알지?
너는 그런 거 메고 다닐 거야, 그러면?
어, 점심 먹을 때.
나, 그치. <laughs> 점심 먹을 때도? 너무 회사에 대한 로망 있는데?
아, 맞아. 근데 솔직히 막 내가 회사를 뭐 인턴 이런 걸 해본 것도 아니고 약간 너무 드라마로만 봤어.
음. 아, 그, 김비서, 박서준.
잘못됐어. 잘못됐어. <laughs> 이 잘못된 로망.
와, 근데 회사 갔는데 진짜 박서준 같은
결혼.
결혼, 양결혼. 아, 근데 그래도 난 너가 부럽다. 너는 돌아갈 학교가 있잖아. 너 동아리도 하고.
아, 근데 복학생을 누가 받아줘.
<laughs>
<laughs> 아무 데도 안 받아줘.
왜 네 동아리 있잖아. 나는 대학 다닐 때 동아리를 안 해본 것도 너무 후회되고. 너 연극 동아리잖아. <laughs> 조명만 담당한 거 아니야? 배우 안 하고?
아니, 아니야, 나 배우도 했어. <laughs> 야, 근데 나는 딱 대학 가기 전부터 그게 되게 로망이었단 말이야.
어땠냐?
난 대학교 가면 무조건 연극 동아리에 바로 들어가야지.
응. 왜? 너, 에?
약간 이게 로망이었어. 왜냐면 고등학교 때는 내가 연극을 엄청 하고 싶은데 그냥 대입에 중요한 걸 해야 되니까 못했단 말이지.
어. 음,
근데 대학교 가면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해서 나는 바로 연극 동아리 들어가서 나름 난 열심히 했단 말이야.
음.
근데 이제는 뭔가 연극 동아리를 못 하겠어.
근데 너 왜 연극에 관심 있었어?
연극 그냥 재밌어 보였어.
어, 의외다. 근데 왜?
아니, 근데 지금은 왜? 잘할 것 같은데?
근데 지금은 또 그때 고등학교 때랑 마찬가지가 된 것 같아. 이제 또 취업을 해야 되는데 내가
아, 취업. 어.
회사 들어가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을 하고 있을 시간이 있나?
음.
약간 이런?
그렇다고 너가 다른 걸 토익 동아리 이런 걸 할 거진 않잖아.
아, 그건 아닌데 이제 혼자 집에서 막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.
어. 그래, 어, 진짜? 근데 연극 동아리 남자들 잘생겼겠다.
아이씨.
<laughs> 어때? 나는 동아리를 안 해봤잖아. 얘기 좀 해줘.
아니야. 아, 그냥 연극 동아리잖아. 그냥 동아리.
그래.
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있어, 다.
아, 그러면 딱 나오네.
<laughs> 아무튼 그래서
그래도 너는 너가 그렇게 하고 싶은 거 했다는 게 대단한 거 아니야?
그때는 재밌었지. 근데 그걸 꾸준히 이어가야 대단한 거지.
음, 만약에 뭐 연예계에서 연극 그러는 거나 연기 제안이 와. 그럼 너 안 할 거야?
어, 나 할게. <laughs> 연예인.
그럼 너 아주 하고 싶은 그런 게 있네. 근데 이제 진짜 사회에서는 그런 거를 취업하는데 많이 당연히 안 보니까.
그치. 그리고 뭔가 이제 되게 안정적인 거를 사람이 찾아서 하려고 하니까.
음, 진짜 안타깝다, 우리 세대.
뭐, 할아버지.
아니야, 우린 행복한 친구들이지.
맞아.
연극 한번 보여줘라, 나중에.
알겠어.
<laughs> 지금.
<laughs> 아, 근데 그때 재밌었는데, 진짜.
지금. 너 솔직히 약간 로망이 좀 동아리 가면은 연애 잘하게 되잖아.
응. 에이, 아니야. 나 진짜 관심 1도 없었어.
아, 오케이, 너 연애 안 했잖아.
<laughs> 난 공부에 매진했어.
<laughs> 못 듣잖아.
어.
근데 학점 2점대 아니야?
아니, 야,
2점대였던 것 같은데?
아니거든? 아, 그러면은 너는 그럼 군인 이제 안 하잖아. 그럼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어, 지금?
음, 없어. 옛날에는 나도 춤 이런 거 좋아하니까. 난 너가 연극 좋아하는 것처럼 난 춤 좋아했어.
너 지금도 좋아하잖아. 너 댄싱 머신이잖아.
아, 그래서 나는 약간 중학교 때 처음으로 수련회 가서 장기자랑을 나갔는데 막 사람들이 막, 오!
응.
해주는 게 너무 좋은 거야. 나도 관종이어서 어쩔 수가 없어.
응, 응, 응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와, 이거 너무 재밌다 이러고 또 이제 계속 하고 고등학교를 공학을 가니까 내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생겨서 아, 나 무조건 진짜 공연해야겠다 해서 또 이제 장기자랑을 했지.
아, 혹시 세레나데.
근데 그래서 나도 진짜 솔직히 나도 막 그런 춤 전공?
응.
그런 거 생각을 해봤었는데 나보다 잘 추는 사람도 훨씬 많고 나도 너랑 비슷한 것 같아. 아, 이게 현실이랑 그 아이돌 하겠다는 사람들도 다 어렸을 때부터 해온 건데 나는 그냥 조금 조금 추는 거 좋아한다고 어, 나 그럼 이걸 직업으로 삼아야지 이럴 순 없잖아. 그래서 그러고 나도 말았지. 그래서 그냥 흔한 영문과 가고
그래도 넌 그럼 다시 도전해볼 생각은 없어?
뭐 춤을?
<laughs> 댄싱 머신.
그래서 나 그거 프로듀스 101 나가게.
<laughs> 아, 미스터 트롯은?
아, 아까 내가 안 나간다고 했잖아.
아, 근데 춤 잘 추는 사람 진짜 많더라.
맞아. 근데 이 세상에는 너무 노래랑 춤 잘하는 사람이 많아.
응, 고마워.
아, 예외도 있어.
와, 너는 만약에 너가 연극하고 내가 춤하면 진짜 그 바닥은 작살 나겠다.
응.
<laughs> 관객, 관객이 없는 거지.
그러니까 어떤 의미? 아, 아, 좋은 의미의 작살이 아니고.
그냥 진짜 파괴.
아, 파괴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무도 안 와.
아, 나 혼자 해.
어, 어. 야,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재밌어 하고 하니까 너도 막 연극 동아리에서도 배우도 하고 하는 거지. 내 친구는 아예 관심 있어 하는 분야가 없던데.
맞아, 진짜 뭔가 꿈이 없다는 거는 슬퍼.
음, 너 꿈 뭔데, 지금?
너?
음, 취업?
취업.
<laughs> 그런 꿈, 직업 말고 꿈.
꿈? <laughs> 취업. 아니, 잘 모르겠어.
아, 너도 진짜,
나 이번에 진짜 나 1년 반 만에 복학하잖아.
와, 벌써 그렇게 됐어?
어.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진짜 이번 학기는 내 생에 받아보지 못한 학점을 받을 거야.
응, 1.8 이러면?
<laughs> 아니, 나 진짜 학교 생활에 그러니까 충실.
<laughs> 말 제대로 해. 아니, 받아보지도 못한 학점이 1.8이 될 수도 있잖아.
아, 그러니까 높은 고학점.
너무
어.
고학점. 그럼 올해의 목표는?
올해?
응,
올해 목표는 음,
응. 너무 먼 미래인가? 아직 많이 남아서?
어. 그냥 나는 그냥 나한테 만족하는 한 해를 살기. 너무 추상적이다.
오, 그래도 만족, 너는 만족?
<laughs> 어.
나는 올해 연애하기.
아, 벌써 실패.
<laughs> 실패. 장난이고 난 여행 가기. 난 그거 하나로 내가 여행을 다녀본 적이 없잖아.
음.
좀, 외국을 좀 나가는 거를 괜히 무서워해서 안 나가봤는데 나는 무조건 올해는 여행 가기.
올해 목표? 여행?
제주도 말고 국외로.
음. 국외로?
응, 난 그거.
어디?
바다 있는데. <laughs> 한강.
<laughs>
우리 아자아자 하자.
아자아자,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너 이제 뭐 할 거야?
나 뭐하지 이제? 오랜만에 나왔는데.
우리 뭐 먹으러 갈래?
그럴까? 집에 가기 귀찮다.
응. 나 여의도에 맛있는 데 아는데. 치맥.
어, 친해?
치맥 고? 가자.
가자.
빨리 와.
어, 잠깐. 으악. <laughs>